판을 가져왔습니다. 확실히 그 지대환 선수를 응원하는 시청자분들이 상당히 많고 역시나 홍성준 선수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.
자, 쌍둥이 씨름꾼 홍성준 선수와 또 형제 씨름꾼인 지대환 선수입니다. 지대환 선수는 자기의 주특기 기술, 탄력적인 몸을 이용하지 않고 지금 너무나 단수적인 기술로 공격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네.
근력적인 면에서는 홍성준 선수가 조금 더 우위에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를 자기 유리하게 잡아가면서 흔들면서 공격을 해야 됩니다.
그렇죠. 하지만 그런 또 이제 절대적인 근력을 이겨낼 수 있는 게 뭐 씨름 기본적으로 씨름 협회에서는 뭐 55수의 기술을 또 뭐 나누긴 했습니다만은 세분화하면은 더 다양하잖아요.
네. 세분화하면 도저히 셀 수 없을 만큼의 아마 세계에서 가장 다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왜냐면 일단 넘기면 기술이기 때문에.
그렇죠.
<laughs> 네, 일단 넘기면 기술. 저희도 뭐라고 말을 못 드릴 때도 있습니다.
맞아요. 그래서 뭐 조금은 이제 포괄적으로 뭐 손기술, 다리기술, 뭐 저희가 이렇게 허리기술 이렇게 나눠서 설명을 드릴 때도 있는데 그 정도로 다양한 기술이 정말 0.1초 사이에 몇 기술, 몇 수가 왔다 갔다 하는 모습들을 보는 묘미가 상당히 있습니다.
맞습니다. 맞습니다.
현재 첫 판은 양평군청의 홍성준 선수가 가져간 가운데 자, 이제 태백장사 예선전 이 두 선수 간의 두 번째 판 경기 펼쳐지겠습니다.
지대환 선수 역시나 지금 가슴이 떠 있습니다. 지금 홍성준 선수보다 신장 면에서는 조금 더 지대환 선수가 조금 작기 때문에 자기가 밑에서 중심을 받쳐 올려서 자세를 잡아야죠.
네, 그렇습니다.
가슴이 떠 있습니다. 홍성준 선수가 워낙 이 오른팔을 잘 세웠기 때문에.
자, 그러면서 지금 청사빠의 홍성준 선수가 경고를 받았습니다.
네, 중심 너무 끈다 해서 경고 하나를 받았죠.
네, 자, 두 번째 판 들어갔습니다. 자, 맞다리 시도 여의치 않았고요. 잡채기. 청사빠 홍성준이 승리합니다.
단수적인 밭다리 기술을 홍성준 선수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걸 기다리고 잡채기 기술로 마무리를 하면서 홍성준 선수가 2회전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